안녕하세요.
아, 네, 그 카페라떼 아이스 한 잔이랑요. 네,
참 커피도 희한하다 이래가 빼가고.
이게 스타벅스.
차복스.
어.
차복스가 뭐야?
<laughs> 타박스 아니고 스타벅스.
타박스.
스타벅스.
타박스.
아니, 스.
그래, 이거 한 200개. 이거 가지 바로 이건데. 요 밑에 내려가고 나는 요래 나갑니다.
네.
그래 위에서 이제 이 동네에서 좀 안 보고라.
할아버지, 모델처럼 이렇게 한번 좀 걸어주면 안 돼요, 이렇게? 어? 멋쟁이 할아버지.
어?
멋쟁이 할아버지.
뭐가?
<laughs>
빨리가 차나 가네.
아, 머리 예쁘네.
머리 옷 입는다고 이리저리 다 흩어가고. 괜찮은 그래.
할아버지 오늘 선글라스도 딱 끼고 왔네요.
선글라스 아니다 이거는. 내 안경 장마다. 그게 무슨 공원 이름은 모르겠다. 물어봐야 되겠다. 아 근데 그냥 저 밑에 이거 뭐 저 뭐 옛날 채널 공원 공원 이름 뭐야? 그게 수변공원이라고. 아 그래 알았어요. 예. 팔도시장 찍어봐라. 이리 둘러보고.
좋죠. 하모니카도 부시네.
나무 이거 봐라 얼마나 큰 거. 이거 저 올라가고 한번 봐라.
오, 와.
이거 얼마나 큰데 봐라.
와, 이거 진짜 크네요. 천연기념물.
이런 나무 보기 힘들지 이런 데 오면. 아 이거 얼마나 되지? 오래돼 이거 지금.
이거 받쳐놓은 거 봐요.
받쳐놔.
멋쟁이 할아버지, 청바지 입어서 사람 많은 데 가기 부끄러워서 지금 조용한 데로 나 끌고 온 것 같은데. 솔직히 멋있죠, 근데? 솔직히 이제 적응 좀 되니까 좀 멋있죠?
솔직히 하나도 안 멋있다.
멋있구만.
사람 없는데 이런 데 가서 되겠다.
아, 저기 하모니카 부는 할아버지한테 한번 가보면 안 돼요?
그지? 저게 그래도 되지.
네. 헐, 멋있어.
어? 바둑 있다.
어?
바둑.
그래.
한번 뜰래요?
나도 나는 못 돈다.
아니, 바둑 말고 오목.
안 된다.
알까기.
안 한다.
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이런 데 함부로 하면 안 돼요.
요 운동기구도 있고.
할아버지 철봉 할 줄 알죠?
아, 이제 그런 거 안 된다.
옛날엔 잘했죠?
아, 옛날에도 뭐 하기는 좀 해도 많이는 안 해. 이렇게 잘못하면 다치면 큰일 나.
아, 힘들어. 비 오네. <laughs> 와, 할아버지 멋있다.
저거가, 저 개인 내 많이 하는 거 이거 하고 저거 하고.
아, 도움 많이 돼요?
저건 직접적으로 하니 치료가 되더라고.
네. 지금은 다 괜찮아요, 그러면?
어?
지금은 팔 괜찮아요, 이제?
그래, 괜찮아.
근데 저걸 200개씩 한다고요? <laughs>
그래, 이거 한 200개.
아, 비 많이 오네. 빨리 내려가야겠다. 스타벅스나 갈래요?
내가?
스타벅스.
어?
스타벅스 몰라요?
몰라.
에이, 알면서.
몰라.
커피 한잔 하러 가요.
커피를 한 잔 하러 가자고.
네.
커피 나가다 이거 그거 한 잔 빼먹으면 되지. 300원 주만 빼먹으면 돼.
어디 있는데요?
그 커피 내려가면 커피, 이거, 뭐, 근데 있다.
거기 비어서 문 안 연다는 것 같던데. 자, 그럼 저 커피 좀 사러 가볼게요. 할아버지 DT라고 알아요? DT?
몰라.
DT가 뭐냐면은 이렇게 차에서 안 내리고 커피를 딱 받아서 가는 거.
그래, 그러면 되겠다. <laughs>
할아버지 뭐 마실래요? 뭐 마실래요?
그래, 커피.
커피?
어.
라떼 아니면 뭐 블랙 커피?
라테는.
라테. 라테인데 살짝 달달한 라테 아니면은
안 달달한 건 말고, 그냥.
달달한 거 말고?
이거, 그거 막, 여기서 막 빼가가는 데가.
네. 아, 네, 카페라떼 아이스 한 잔이랑요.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한 잔이요.
그러면 사이즈는 중간 그란데 어떠세요?
톨 사이즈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더 필요하신 거 없으시고요?
네.
네, 이 앞쪽으로 이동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
이러면 저거 갖다 주나? 참, 참 희한하다, 세상에.
그럼요. <laughs> 신기하죠?
신기하다, 참. 참 커피도 희한하다, 이래가 빼가고. 이러면 좀 갖다 주는가 봐, 만들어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결제 어떤 걸로 할까요?
이거요.
영수증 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만 100원 결제해주세요.
네.
드리겠습니다.
니 때문에 왜 커피 먹노?
응? 여기 조금 놔두고.
먹어야 되지. 또 커피 먹는 데도 있고, 참, 참 좋다, 역시. 그거 안 구부러지나? 안 넘어가나?
괜찮을 것 같은데? 이렇게 하면. 어디요? 네. 맛있어요?
맛없다, 가서.
<laughs> 맛이 없다고? 이게 스타벅스.
차복스. 차복스가 뭐야?
<laughs> 차벅스 <laughs> 말고 스타벅스. 스타벅스.
이건 라테가.
스타벅스 라떼.
타박스 라테라고 했나?
스타벅스. 스타. 할아버지 스타.
차박스 라테.
아니, 차벅스가 아니라 스타벅스. 스타벅스. 스. 타.
모른다, 이거. 그 타박스는 뭘가 타박스라 그러는, 이걸 가 타박스라 그러는데.
타박스. 타박스 아니고 스타벅스.
타박스.
스, 스. 스타벅스.
타박스.
아니, 스. 스 해봐요. 스.
스, 스.
네, 스타.
스타.
스타벅스.
스타복스.
스타벅스.
스사복스. 마 타박스 가면 알지.
벌써 다 마셨어요?
다 먹지.
잘 먹네. 이것도 마셔요.
안 먹는데 이제 되겠다.
여기 꽂아놓고.
됐다, 됐다. 또 녹으면 또 물,
이거 맛 다른 거거든요. 한번 비교해봐요. 한번 비교만 해봐.
안 먹을란다, 안 먹을란다.
안 줘.
뭐, 저도 안 먹는다, 그런 거.
안 줘. 안 줘.
차길이는 똑바로 보고 다니네. 잘못하고 길이 다 나면 큰일 난다. 이거.
할아버지 운전 못하잖아요. 면허 없잖아요, 할아버지.
내년만 발라봐야지. 차 가지고 내가 차 가지고 있는데 뭐 몇십 년 가지고 있었는데.
지금 면허 없잖아요.
지금은 차 면허증 운전 발람했다 이가.
그러니까 할아버지 무면허, 나는 면허.
<laughs> 무면허라고.
다행이다, 비가 안 와서.
연지 구경 한번 하고 나 내 차에 있을게.
이거 들고 같이 나가야지.
그리고 그거 가고 안 가간다.
같이 나가야지, 할아버지.
뭐.
나가요, 빨리.
아하,
할아버지 나랑 이렇게 맨날 다닐 수 있는지 알아요? 응?
그거 참나, 이거.
할아버지 친구 만날까봐 쪽팔려가지고 안 갈라고 지금.
비 온다.
어? 갑자기 비 온다.
응, 비 와서 몰라. <laughs> 잘했다. <laughs> 아이고, 잘한다.
아, 망했네.
아, 한게 아니고 됐구만.
갑자기 이렇게 오냐?
<laughs>
그죠? 계속 안 오다가 갑자기 이렇게 온대. 안 되겠다.
오늘 계속 온다.
오늘 가야겠다 이제.
가자, 그래, 가자.
이 봐.
응?
또 비 그쳤다.
그러니까, 그런데 아무나 가는 게 아니라, 아무래도 그거는 가면 많은 사람들 만나지지, 뭐, 그럼 뭐.
만나면 자랑도 좀 하고 멋있지 하고 이렇게 좋잖아요.
사람과 아무것도 없다.
왜 멋있구만.
사복스든 요즘 몇인가는 뭐, 우린 그런 게 주니까 뭐지, 그거 아니야. 그런 거 안 사먹는다. 돈 주고는 안 사먹는다. 내 돈 주고는 안 사먹는다. 우산을 가가는데 비가 안 와가 오늘도 그냥 댕긴데, 아까 그건 또 가기는 샤시아 놓자마자 비가 주르륵 따라오더라고. 그러고 바로 왔지.
아, 평화공원을 갔어야 되는데 갑자기 내리려고 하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.
좀 기다리지.
그러니까 할아버지 갑자기 좋다고 막 집에 가자고. <laughs>
비가 오기 좋더라네. <laughs>
서운하네.
그래, 안 댕기다, 그래 댕겼으면 저 영감들 봤으면 저 사람이 와족같이 저거 저러가 댕겨. 저 무슨 아들 옷을 입고 저거 댕기는.
할아버지 근데 오늘 옷 멋있었잖아요.
하나도 안 멋있더라. 뭐.
아, 할아버지 아직 패션을 잘 모르네. 나중에 할머니도 같이 나오면 좋은데 할머니는 분명히 이런 거 더 싫어할 거 알아가지고 내가 지금.
할머니하고 같이 댕겨. 젊은 사람 입는 옷을 한 개 사가 와가 입혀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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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
아이고, 아니.